안녕하세요. 할머니 학교 다녔는데 배창입니다. 네. 오늘 제가 뭘 리뷰할 거냐? 네, 여기다 두 개 보이시죠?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313 배틀 케이스 하나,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홈플러스 가서 사갖고 왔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 선물일 거예요. 네, 그럼 뭐 일단 첫 번째로 이 제품 먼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 다 리뷰할 거니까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되겠죠, 네. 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놔두고 313 배틀 케이스 최저. 자, 보여드렸죠. 제가 크리스마스 제가 그거 장난감 찍을 때 보여드렸죠. 이렇게 배틀 수 있게 많은 되어 있습니다. 아, 순서도 한 번씩 미리 세계 매일 대전 순서를 조정하자. 정한 순서대로 한 번씩 도전해서 학교에서 세계 포인트를 얻으면 승리. 이렇게. 자, 그럼 뜯어볼게요. 자, 이거 어떻게 뜨는 걸까? 뜨는 방법이 있을 텐데. 3, 1, 3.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건가? 그냥 여기 앞에 거 뜯자. 못 뜯는 데가 안 나와 있는데. 잠깐, 설명서는 아닌데. 설명서인가? 뭐야 이거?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스마트하게 즐기는 세 가지 방법 소개합니다. 아, 이건 필요 없네. 지금은. 뭐 배틀 대회하고 뭐 2017년 거 배틀 대회. 이게 언제 적 건데 지금 2019년인데. 자, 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그래도 꽤 심플하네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여기 아랫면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써져 있고 여기 윗면에 1, 2, 3 숫자 써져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괜찮다. 이렇게 그냥 열면 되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그냥 보세요. 그냥 잡아당기면 돼요. 그냥 이렇게 잡아당기면 돼요. 큰데 어려운 건 한 개도 없어요. 여기 안에도 이렇게 뺄 수 있어요. 네, 간단하죠? 네, 이게 끝이에요. 더 자세한 거는 제가 이거 뜯은 다음에 여기 안에 펜이 집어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저거 다 뜯은 다음에 최대한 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일단 이거는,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다. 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 자, 그럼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호락 블레이더가 네, 강산 친구죠. 대장이라고 별명이 있는 윙 개폐식 기믹, 내장 레이어 장착. 안에 윙이 움직여요. 여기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스태미너형. 프레임을 장착할 수 있는 코어 디스크, 랄브나의 스태미너 게리 디스크, 코어 디스크. 저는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우회전과 좌회전 모두 대응하는 4개의 날 1, 2, 3, 4 4개의 날이 연타 방어 승률을 높여준다. 이렇게 나와있네요. 자, 뜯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긴말 없이 이렇게 윙이 이게 닫힘, 열림 이렇게. 자, 뜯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여기 위아래는 테이프 없구나. 박스가 좀 돼서 그런가 박스 스멜이 안 나네. 박스 냄새가 안 나네. 박스. 네, 스티커 설명서.
진짜 간단하게 나왔네요. 오, 이렇게 간단하게 나온 거 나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블레이드 라그나로크 사본 적 있나? 잘 모르겠다 내가. 오래간만인 것 같아. 거의 기억이 안 나. 먼저 프리겔 드라이버. 프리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프리겔 우회전 시 어퍼포스를 만드는 4개의 칼날이 지구력을 높여주는 스태미나 계열 드라이버네. 지구력 높여줘요. 이렇게 약간 드라이버 밑쪽에 프로펠러가 달려있어요. 4개의 프로펠러가 달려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면서 네, 포디스크죠. 이 NN 프레임은 여기 1, 2, 3, 4 4개의 칼날이 우회전, 좌회전 모두 대응한 4개의 칼날이 연타 방어 성능 높여주고, 코디스크는 넓은 폭 4개의 칼날이 원심력 높여준다네. N은 방어성을 높여주고 N은 스태미너를 높여줍니다. 방어하면서 스태미너 동시에 하네요. 원심력 높여줍니다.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이렇게 윙이 이게 닫힌 상태고요. 이게 열린 상태. 많이는 안 나와요. 만화가 아니니까요. 이렇게 열림, 닫힘, 열림, 닫힘. 네, 저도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밥 먹어야 돼가지고요. 아이고야. 자, 스티커까지 붙이고 빨리 마무리 시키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스티커 붙이고 볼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스티커 다 붙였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빨리 가야 돼가지고, 네, 이제 조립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저 담는 건 제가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네. 레이지 라그나, 오, 락게 쓰네요. 네, 보셨습니다. 배틀 케이스. 네, 오늘 화면 한개 장난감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만 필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봬요. 안녕!